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영티비의 오주영입니다. 어, 저번 시간은 문학의 노하우 중에 긍정, 부정, 그리고 공통점 이런 것들을 했잖아요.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시험 문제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긍정, 부정만 하나 끝났잖아요. 근데 놀라운 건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기 살기로 지문을 다 본 것도 아닌데 답이 나왔을 뿐만 아니라 보기가 지워졌죠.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공부를 지금까지 안 했다 할지라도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계속 따라오세요. 문학의 노하우들이 속속 드러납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러분들 문학 실전 문제에서 계속 나가볼게요. 여러분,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죠. 우리가 단어의 긍정부정으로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 시는 어둡다가 밝아진다 그랬어요. 왜 밝아지냐면 그나마 살아있는 북어들이 너도 북어지 너도 북어지 하면서 외친다는 부분을 가지고 밝아지기 시작한다는 걸 캐치해냈죠. 그쵸? 음. 여기 이 살아있게 되면서부터 분위기가 바뀐 거예요. 그럼 여기서 부, 굳이 나눠보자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요. 시의 분위기가 바뀌는 거죠. 이해가 됐나요? 위하고 아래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셨겠죠? 이제 넘어갈게요. 이제 십육 번 했어요. 이제 십칠 번 했고요. 십팔 번. 다에 사용된 시어. 그러면 여러분 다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다의 시어에 대한 어 이것도 할렐루야. 여러분 알겠죠? 얼마나 시어에 대한 문제가 나오며 이 시어들은 중요한 단어라는 거죠. 거기다 옳지 않은까지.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시어는 긍정, 부정 맞죠? 긍정, 부정. 그렇죠. 그리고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옳은 것이 몇 개죠? 네 개. 다 맞다고 믿음. 이제 이것을 가지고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걸 읽어야 돼요. 꼭 읽어야 되죠. 다섯 개 다 맞다고 믿으라고 했어요. 한번 가볼게요. 나룻가, 주막, 산기슭이요. 공간을 활용했다. 어? 여러분 바보가 아닌 이상이요. 나룻가, 주막, 산기슭이 공간일까요? 맞죠? 애매하면 안 해도 돼요. 근데 선생님처럼 알겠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한번 지워봐요. 여러분들 어차피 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시험 끝날 때까지. 그쵸? 갑니다. 우리는 아직 읽지도 않았어요. 기억하죠? 우리는 아직 읽지 않고 있어요. 행인, 주인집 늙은이, 장꾼들과 시적 화자가 처해 있는 상황은 동일하다. 이거 동일하다. 동일한지 아닌지 나중에 보면 되겠죠. 동일하다고 믿었는데 아니면 어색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강바람과 설레는 바람. 이거 설레는 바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설레는 바람이 나쁜 놈일 확률이 얼마나 될까? 나쁘진 놈이 아니죠. 고향에 대한, 아, 중요한 단어죠. 고향에 대한 시적화자의 심리. 이게 만약에 이 시가 읽었는데 고향을 긍정으로 생각하면요. 설레는 바람과 강바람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좋은 거죠, 여러분. 이해했어요? 할렐루야. 그렇죠. 이게 긍정이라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렇죠? 계속 갑니다. 공연히 아직도 혹여나 이 말투가 왜죠? 아직도 혹여나? 부사어를 통해 시적화자의 내면을 효과적했다. 시적화자의 내면을 효과적. 이 말을 모르면 틀릴 수 있지만 혹시 안다면 어때요? 내면을 혹시나 아직도 이런 표현들을 쓰면서 내면을 나타낼 때 있죠. 추측, 간절함, 바램 이런 것들을 나타냈죠. 선생님은 여러분들 교사라고 쉽네, 난 어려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잠 따라보세요. 저는 웬만하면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첫 행과 마지막 형의 내음새. 아, 여러분 비슷한 게 보이지 않나요? 내음새. 우리 고향 냄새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고향에 대한 기억을 그리움으로 확장시키는 역할을 한다네요. 어때요? 여러분 만약에 시간이 없어 찍어야 돼. 그럼 일, 사, 오 번은 어떤 것 같아요? 오 번 맞는 것 같죠? 고향 냄새 하면서 많이 사용했었으니까. 그럼 여러분 진짜 신기하죠? 우리 아직 지문도 안 읽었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답은 이 번, 삼 번 안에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십구 번 가볼게요. 십구 번. 작품의 내용과 정서를 고려할 때 가의 나비와, 이거 중요합니다. 형광펜. 가의 나비와 다의 화자가 나누어 쓴 시간인가. 가의 나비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파악해야겠죠. 그럼 한번 볼게요. 가의 나비가 긍정인지 한번 볼게요. 아무도 그에게 수심을 알려준 일이 없기에 흰 나비는, 여기 형광펜, 아까 나비, 도무지 바다가 무섭지 않대요. 어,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 좀 나오네요. 바다를 무서워하지 않는 애예요. 청무부아친가에서 내려갔다가, 아, 바다가 청무부아친가 있다. 어? 아까 우리 십육 번. 십육 번. 기역 맞네요. 여러분, 지금 기억났어요? 이렇게 기역이 맞다는 걸 알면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팁 하나. 잘 들으세요. 팁 하나. 기역이 맞으면요. 기역 안 들어간 거 어떻게 해요?
지워버려요. 답은 일, 이 번 중에 있잖아요. 놀랍지 않아요? 갑니다. 다시. 어린 날개가 물결에 절어서, 아, 지금 절어서 공주처럼 지쳐서 돌아온다. 아, 중요하네. 공주처럼 지쳐서 돌아온다. 공주처럼이면 나비가 공주란 얘기죠. 그쵸? 그쵸? 삼월 달 바닷가 꽃이 피지 않아서 서글픈 나비 허리에 새파란 초생달이 시리다. 이거 한번 잘 보세요. 시리다. 어떤 느낌이죠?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내용 같나요? 여러분 어려운 얘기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그냥 현실적으로 읽은 느낌. 나비가 바다 갔다가 고생했다. 이런 내용 같죠? 고생. 그럼 한번 볼게요. 고생한 나비예요. 바다의 실체를 모르고 달려갔다가 고생한 나비입니다. 다해화자. 우리들은 각자 가고 싶은 곳이 있군요. 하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 높네요. 어떤 얘기예요? 현실의 벽이 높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읽을 때 현실의 벽이 높은지 안 높은지를 보면 되겠죠. 이거 현실의 벽이 너무 높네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부정이죠. 나의 나비는 제가 고통스러운 건 매혹적이면서도 치명적이기 때문이죠. 그곳. 다여하자. 당신은 이미 그곳에 가보지 않았던가요? 저는 갈 수 있다는 희망을 버렸습니다. 어? 여기요. 이미 그곳에 가보. 그리고 희망을 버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중요한 거 하나 체크할게요. 어때요? 두 사람의 상황이 어때요? 어때요? 반대죠. 요걸 체크하는 거죠. 가인아비. 저는 너무 순진해서 덤벼들었다가 큰 상처만 입었습니다. 이거 약간 맞는 것 같죠? 그쵸? 하자. 소망하면서도 그걸 이루지 못하기에 우리들은 슬픈가 봅니다. 이 시는 슬픈 시인가? 나쁜 시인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다에서는 뭘 기억해야 돼요? 상황이 둘 다 슬프다는 거죠. 그런지 확인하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고 지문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 그럼 한번 이제 지문으로 갈게요. 지문으로 갑니다. 오장환의 고향 앞에서 형광펜 고향 앞에 있대요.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보세요. 고향은 어떤 곳이죠? 고향은 어떤 곳인가요? 고향은 그냥 상식적으로요. 뭐, 음, 그리움의 곳, 그리움이 있는 곳, 또는 뭐 추억, 태어난 곳, 뭐 이런 생각 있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고향은 나쁜 곳일까요? 좋은 곳일까요? 좋은 곳일 수 있겠죠. 그쵸? 한번 이것만 적고, 아, 여러분, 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완벽하게 다 적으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아는 만큼만 적어보는 거예요. 음, 이제 국어. 아, 국어는 읽었으니까 여러분들 적을 거 좀 더, 좀 더 많겠죠? 국어 한번 적어볼게요. 어, 북어는 음, 생선이고요. 중심 소재인 거 알았죠? 그리고 죽, 말랐다, 살아남. 뭐 이 정도, 이 정도 적었겠죠. 이제 가로 갈게요. 우리 가도 좀 읽었어요. 그쵸? 기억나죠? 바다와 나비. 여러분, 바다, 바다. 아, 아름답지만 지치게 하고, 나비는 순수하지만 상처를 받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핵심 소재일 것이다. 이렇게 정보를 얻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얻어서 지문을 읽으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이해가 더 잘 되겠죠. 처음 보는 작품도 풀 수 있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왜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냐? 지금은 훈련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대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육 개월 정도만 꾸준히 하면요, 여러분들은 밑줄만 치고도 답이 나오는 일들이 생겨요. 신뢰하세요. 지금은 훈련하고 연습하는 거고 보여주는 거니까 오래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단어의 긍정, 부정, 그래프, 그리고 가다의 공통점은 하나만 알아도 지워간다.
의미가 성격 물어보는 건 단어의 긍정, 부정 바로바로 제목 읽어요. 제목에서 정보를 얻고요. 이미 읽었다면 이미 읽은 것에서 알게 된 정보 또한 적고요. 제목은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핵심 소재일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제목이 부정일 확률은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선입관을 가져서는 안 되고요. 하지만 좋은 놈일 수 있다 라는 정도 가지고 지문으로 가면 여러분들 문제 풀 때 꽤 도움을 받을 겁니다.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한 번 더 다음 시간에 실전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다음 시간까지 복습하세요. 수능 문제 유형으로 계속 복습하다 보면 오주영 선생님이 말하는 노하우가 뭔지 알게 될 겁니다. 모두들 힘내시고요. 여러분들의 성적이 올라가는 그날까지 주영티비가 함께합니다. 파이팅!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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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